안녕하세요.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. 비트코인 가격은 약간은 예상대로 조정을 맞으며 육십삼 케이 초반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도 조금은 미묘한 지표를 발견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부분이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거고요. 코인 시장과 비트코인이 숨을 참고 기다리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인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이번 주에 아주 중요한 발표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. 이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가 늘어나면서 미국에 있는 빅테크들이 약간은 하락을 했고, 그러면서 나스닥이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, 그와 동시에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에도 일부 영향을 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정리하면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는 전체 미국 시장뿐만이 아니라 이 자산시장 전체가 지켜보고 있는 아주 중요한 이벤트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잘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. 선물 첨사맵상으로 봤을 때 사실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어제 영상에서 우리가 함께 다뤘었잖아요. 육공일 때 그리고 육이 왔을 때도 이 이야기를 하면서 육이로 올렸다가 뒤에 늦게 온 롱 포지션을 모두 정리하는 모습을 보였었다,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같은 경우도 육사까지 육오까지 쭉 올랐다가 뒤에 뒤늦게 올라온 롱 포지션 같은 경우를 모두 정리하며 육십삼 케이까지 내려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육십사 점 오 케이 이상 확실하게 저항대를 뚫지 않는 이상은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이 있죠. 이렇게 해가지고 아, 밑에 있을 때 숏 세력들이 쥐고 펴고 하기가 너무 좋은 지점이기 때문에 현상들이 발생하는 게 쉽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고, 그 모습이 자리에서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조금 더 자세히 이 오더북과 현재 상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게 되면 육십이 케이 라인에 새롭게 매수벽이 형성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이 육십이 케이 라인의 매수벽이 어떻게 되는지 여부, 다음에는 당연히 육십 케이까지 내려오는지 여부, 다음 만약에 이 부분까지 깬다고 하면 가장 중요한 라인이 현재는 오십팔 케이 라인 정도의 형성이 되고 있다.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겠고요. 위로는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타이트하게 매도벽이 지속적으로 형성이 되고 있고, 가장 중요한 라인은 칠십 라인이다. 이런 것들을 이 자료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. 잠깐 장이 조정이 오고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는데, 더 크게 시장을 놓고 보면은, 어, 알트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주 건강하게 이 알트코인 시장이 재편이 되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라는 걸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. 물론 알트코인을 지난번 직전에 있는 미니 불장에 투자를 했다고 하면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고통을 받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, 조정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알트코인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더라도 올라가야 그 부분이 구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시장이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의 여부를 잘 봐야 되는데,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오아이가 내려오면서 비트코인보다도 더 내려오면서 건강한 그런 상태를 잘 유지를 하고 있고요. 실제로 funding heatmap을 봤을 때도 보시게 되면 어 아직은 시장에 관심이 알트코인으로 있지 않는 아주 건강한 상태, 좋은 조정이 일어나가지고 깨끗해진 상태다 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가격이 내려가고 일부 조정이 오더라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, 특히 블랙록의 아이비티씨 같은 경우는 쭉 올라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, 어제 같은 경우는 지비티씨의 유출이 없었습니다. 이런 것들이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조금 더 스마트한 사람들의 움직임이다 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, 근거들이 조금씩은 더 많이 생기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최근에 유동성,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보시게 되면 스테이블 코인의 시가총액 자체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걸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고요. 모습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, 시월 달 정말 절망이었을 때, 게리 겐슬러가 칼춤을 추고 있던 너무 절망적인 시기였을 때 이 변화의 흐름, 판이 바뀌고 있다라는 걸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을 했었는데, 같은 경우도 그런 움직임이 조금씩은 보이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시작할 때 조금 미묘한 변화, 이 부분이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바이낸스의 스테이블 코인이 별도로 존재를 하는데요. 에프디유에스디라는 스테이블 코인인데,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도 요걸 보실 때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달, 이월달 같은 경우 이 에프디유에스디가 늘어나면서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을 끌어올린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끌어올렸죠. 그 부분을 보면서 뒤에 이 에프디유에스디의 이 마켓 캡 자체가 줄어들면서 조금은 장이 좋지 못했었는데 이 에프디유에스디의 마켓 캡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이거는 바이낸스에서 launchpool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하면서 끌어올린 부분들도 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 에프디유에스디 이 부분은 아주 예전 영상 제 걸 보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바이낸스의 스테이블 코인이 에프디유에스디 전에 다른 스테이블 코인이 있었을 때도 이 부분이 비트코인의 가격과 밀접한 연관이 있었다라는 거를 안내를 드렸었는데, 같은 경우도 이 에프디유에스디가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유동성 스테이블 코인은 crypto 시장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강조해서 반복해서 드리고 있고, 그 부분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들은 지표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는데, 조금 더 미묘한 지표인 에프디유에스디 또한 시가총액이 늘어나고 있다. 그 부분들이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위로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오늘 영상에서 다뤘고요. 또 다른 것들도 봤을 때 그러니까 의미 있는 변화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신호들을 보게 되면은 전체적인 변동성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너무나 긴 사이클 동안 변동성이 점점 줄어들었었는데 드디어 부분을 깨고 이 변동성이 올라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비트코인이 사십팔 케이까지 빠지면서 실제로 변동성이 어마무시했었고 부분들이 이 추세를 전환시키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었는데, 제가 이것만 가지고 오면 무슨 소리냐라고 하실 수 있죠. 요걸 보시면 이해를 하실 겁니다. 보시게 되면은 이 변동성의 추세가 바뀌었을 때, 여러분들이 이 추세가 바뀌었을 때 어떤 일이 발생을 했는지, 뒤에 이 추세가 바, 바뀌었을 때 뒤에 어떤 일이 발생을 했는지에 대해서 보게 되면은 이 자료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잘 이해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첫 번째로는 이 자료가 왜 중요한지, 뒤에 이 모멘텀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보셔야 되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그러면서도 요걸 보셔야 돼요. 이 디테일이 사실 있는데 올랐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그 모습을 보였었다. 여러분들께서도 그 부분들은 충분히 가능합니다. 자, 이 되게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실제 이 안에서 플레이하면 엄청나게 큰 부분이거든요. 너무나 큰 고통을 받고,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까지도 고려하시면서 잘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 그리고 유동성은 전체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너무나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가 꺾이고 밑으로 내려갈 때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은 어, 큰 일이 있었습니다. 뭔가 하락이 있긴 했었지만 그 하락을 딛고 뒤를 견딘다면 정말 큰 일이 있었고 쭉쭉쭉 올라갔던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인지를 하셔야 되고요. 실제로 기업들 그리고 기관들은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생태계 너무나 중요하게 투자에 임하고 있습니다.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일 점 칠오 배인 이티에프가 나타났는데 이티에프를 기관들이 너무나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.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하는 게 부담스러운 사람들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나 코인베이스 주식을 이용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움직임들이 더 많이 확대되고 있다. 기관들, 법인들, 기업들 너무나 관심을 더 많이 두고 있다라는 변화의 흐름이 있고요. 또 어제 영상에서 회계 기준이 바뀌면서 정말 우리가 그거를 속지 말고 꼭 알고 있어야 된다, 이 힌트를 드렸었는데 보시게 되면 미국의 상장사인 샘러라는 곳이 오백만 비트코인을 추가 매집을 한다고 합니다. 이 현상은 이 회계 기준이 바뀌고 그러면서 자산에 잘 잡히게 되는 시점이 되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겁니다. 꼭 관심을 두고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투자자문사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십일억 불 순매수했다고 하는데 이 현상도 어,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생겼을 때 말씀을 드렸던 게 게이트가 없다가 생기게 되면 게이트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돈이 유입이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, 이 현상은 지속적으로 더 확대가 될 수밖에 없다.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셔야 되는 시점이고요. 중요합니다. 이 흐름에 대해서 놓치게 된다면 이번 사이클을 놓치게 되는 거고, 이번 사이클을 놓치게 된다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부를 쌓을 때 가장 조금은 빠르게 쌓을 수 있는 기회를, 하나의 기회를 놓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신경을 곤두쓰고 전략을 잘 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께서 저는 멤버십에서 제가 엘투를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어, 이 장이 나빠지기 전에 이미 많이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있는데, 지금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엘투에 대해서 관심을 두시려고 하면은 뭐가 됐든 간에 무조건 베이스를 보셔야 됩니다. 이 베이스 안에 생태계를 보셔야 되는 게 돈도 몰리고 있고요. 또 안에 유저들도 아직도 계속해서 몰리고 있기 때문에 베이스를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많은 공유, 댓글, 그리고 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